워싱턴주 가장 서쪽에 위치한 곳, 올림픽반도 인디언 보호구역 끝 작은 도시 Neah Bay. 그곳에 백이십삼 년 역사를 가진 Neah Bay 최초의 교회, 니어베이 장로교회가 있다. 한때는 부흥했었지만 현재 십여 명만이 남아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, 더욱이 최근 이 년 동안은 담임 목회자마저 없었다. 한 달 전 한 은퇴 목사님이 무너진 교회를 다시 일으키기 위해 담임 목사로 부임했다.
I said, we're supposed to go serve the Neah Bay Church. He said, that is crazy. I said, yeah, but I think it's God. And he said, only God's gonna be able to put something like that together.
백 년이 넘은 낡은 교회 건물은 손봐야 할 곳으로 가득했다. 특히 목회자가 당장 거주해야 할 사택은 삼십 년 동안 아무도 살지 않아 숙식을 위한 시설 보수가 시급한 상황이었다. 새로 부임한 목사님은 노회 소식지를 통해 교회 보수의 어려움을 호소하며 도움을 요청했고, 이 소식을 접하게 된 시애틀 형제교회는 지난 칠월 이십팔일 Neah Bay 장로교회 보수를 위한 사랑의 헌금 시간을 갖고 교회 보수를 위해 미션 빌더팀을 파송했다. 팔월 일일부터 삼박 사일 동안 미션 빌더팀 스물세 명은 매일 열 시간 이상씩 사역을 펼치며 예배당 외관과 전기시설, 천장 보수 작업을 비롯해 사택 카페트 교체, 페인트 작업, 장애인 시설, 주일학교 건물 보수 및 재건 사역을 하였다. 교회 보수를 마무리하고 Neah Bay 장로교회 성도들과 함께 주일 예배를 드렸던 미션 빌더팀. 공사도 중요했지만 무엇보다 이를 통해 교회와 성도들이 새 힘을 얻고 영혼 구원을 향해 더욱 힘차게 나아가길 기도했다. 미국 장로교는 한국에 선교사를 파송하고 신앙의 뿌리를 세우는 등 한국 기독교는 그들에게 큰 빚을 졌다. 우리가 받은 사랑과 감사를 다시 나눌 수 있는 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다.
Um, I was a little apprehensive of all these people.
She was more than a little apprehensive.
Um, because I don't do really well with a lot of strange people around. You aren't strangers. You're brothers and sisters in Christ. And it is a blessing to have you here.